저희 멤버들이 좀 변태인데 진영하고 렘몬 형인데
예.
나 왜?
이분들은 진짜 그냥 변태예요.
아, 그냥 변태예요.
그냥,
모든 게 변태라고 했을 때
좀 변태.
뭐 특별한 뭐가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야.
봤을 때 예.
안 돼, 말리면 안 돼.
말해 맞고 싶지 않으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너무 너무.
그 레알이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예.
야, 봐봐.
그러니까
딱 봐도 진영은.
렘몬.
레몬 보냅시다.
자, 렘몬.
네.
사실 변태로 하면은 랩몬이 약간 느낌이 있어요. 이런 친구 약간 천재 느낌 나는 친구들이 진짜 변태거든요.
원래 지니어스들이 원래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아니,
아, 진영해.
다 왔어요.
네.
거의 다 왔어, 이제.
레알이 보여요.
예, 하나만 딱 하면 돼요.
네. 그냥 저희가 이제 레알 뺏겠습니다. 제가 풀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예, 예. 뺏어요.
아니, 저희 작업실이 있습니다.
예, 예.
저희가 이제 래퍼다 보니까.
뭐 하는 작업실이야?
아, 작업실이 있는데.
아, 예.
아, 작업실 바이러스가 너무 많이 걸리더라고요.
아,
네가 컴맹이라 그래, 친구야.
아, 멈추나요, 컴퓨터가.
여기. 아, 사실 이거는 남자라 하면
컴퓨터 쓰지 마.
아니, 그럼, 아, 저는 그걸 제 컴퓨터가 3대나 있습니다.
예.
아니, 사실 저는, 우리 렘몬이 지금 몇 살이죠?
22입니다.
22이면.
한참 볼 때예요.
아유, 한창이야.
지금 뭐, 내가 볼 땐 그거는 한창 볼 때입니다, 사실은.
네.
그럼요.
자, 아니, 렘몬이 야동 매니아인데 그게 뭐 잘못된.
할머니.
제가 깔아놓은 본인들도 다 봐요.
야동을 수집하는 게?
아니, 그러니까.
뭐, 얼마, 하루에 일주일에 몇 편 정도 보십니까?
아, 저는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아, 찍을 나이죠.
아, 좋았어요.
예, 예.
이런 거 좋아요.
좋아.
아, 이런 거 좋아요.
좋대.
이런 거 좋아요.
What's poppin', girl? 또 만났네.
자, 우리 다음.
괜찮아요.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아, 예.
공유 좀 해요.
많이 보내드릴게요.
네.
자, 렘몬.
네. 아, 전가요?
아, 랩몬. 랩몬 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아, 그래요?
미쳤나봐.